세수의 합이 삼이고 제곱의 합이 십오, 세제곱의 합이 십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. 아마 십 번을 푼 사람들은 알텐데 a 플러스 b라는 값 대신에 뭘 사용할 수 있다? 삼 마이너스 c. b 플러스 c 대신에는 삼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지. 이 값에서 a가 넘어가거나 b가 넘어가거나 c가 넘어가는 값이니까, 그치? 삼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지. 그럼 전개하면 결과적으로 삼으로 묶어주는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가 될 테고, 나머지 값은 마이너스 에이비씨가 몇 개? 세 개, 삼의 에이비씨의 형태가 되겠지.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거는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라는 값이나 아니면 세수의 곱인 에이비씨를 구하래. 그래서 첫 번째, 첫 번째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값을 구할 수 있는 식이 바로 뭐였어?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의 제곱은 A제곱, B제곱, C제곱 플러스 이의 에이비, 비씨, 씨에이라는 식이 떠올라야 될 테고, 두 번째, 세수의 곱을 구할 수 있는 형태는 뭐밖에 없더라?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A제곱, B제곱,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의 값이 A 세제곱, B의 세제곱, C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라는 거죠. 그쵸? 그럼 이 식에다가 두 식에다 어떻게 해줘요? 집어넣어줘야겠지. 자, 얘는 구는 십오 더하기 이의 에이비, 비씨, 씨에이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의 값이 얼마가 되더라? 마이너스 삼이 된다라는 거고. 자, 합 알고 있으니까 구, 십오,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삼, 얘는 십, 마이너스 삼, 에이, 비, 씨가 되겠지. 그럼 얘는 얼마야 이게? 십팔, 십팔 곱하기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삼이구나. 맞아요? 그럼 삼, 팔, 이십사, 오십사, 오십사 마이너스 십이, 결국은 마이너스 삼 에이, 비, 씨. 여기서 나는 삼 에이비씨만 알아도 되잖아, 그치? 뭐 아니네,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라고 해줘도 되겠네. 얼마? 사십사. 그래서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사십사. 그래서 마이너스 구 더하기 사십사니까 결국 답은 삼십오가 되는 문제야. 이해갑니까?